9번 문제 보면 지금 연립방정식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여기 두 개 이렇게 있고 해를 x는 알파, y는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을 구하라. 그랬을 때 지금 아래식 보면은 인수분해가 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인수분해 해줬더니 2x-y 곱하기 x 플러스 2y는 0이다. 이렇게 되면 여기가 0이다, 여기가 0이다 조건이 두 개가 나오겠죠. 그래서 첫 번째 가로가 0이다 라고 하면 2x는 y가 나오고 이제 위의 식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y 자리에 2x를 대입을 해줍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풀이해서 x제곱은 1이 나오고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, 그리고 그럴 때 y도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조건을 활용을 또 해야죠. x 더하기 2y는 0이다. 그랬을 때 x는 마이너스 2y가 나와서 똑같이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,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게 x랑 y의 해를 알파, 베타라고 각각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. 그러면 이때는 x가 1이고 y가 2니까 이때 더해줘야 최대값이 나오겠죠. 그래서 1 플러스 2는 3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제 12번도 한번 볼게요. 3차 방정식 x세제곱 이렇게 쭉 있는데 이게 중근을 가진다 라고 할 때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이제 1차식의 제곱 곱하기 뭐 1차식 이런 꼴로 나와야 되니까 얘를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겠죠. 그래서 인수정리를 이용하면 마이너스 1을 해로 가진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1 하고 이렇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1, 2-k, 마이너스 2k 이렇게 정리가 돼서 마이너스 1을 해로 가지니까 x 더하기 1 그리고 뒤에 2차식의 곱을 이렇게 써줄 수 있죠. 그랬을 때 이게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? 이걸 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게 식이 2차식, 1차식의 제곱으로 나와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x 플러스 1이 되려면 k는 마이너스 1, x 플러스 2의 형태가 되려면 k는 마이너스 2 이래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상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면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2 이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.